Good morning입니다. 네, 바야돌리드고요. 저는 이제 툴룸으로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멕시코 유카탄 쪽에 가장 완전 남쪽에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그쪽 한번 갈 생각이고, 그쪽이 되게 마야 유적지들이나 또 바다도 갈 수 있다라고 해서 바다 보러, 사실 바다 갑자기 끌려가지고 <laughs> 글로 이동을 하고요. 저는 사실 이제 막 그렇게 여유로운 여행이 아마 당분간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사실 이 남미 여행을 생각했을 때 가장 1순위로 생각했던 게 이제 칠레 그 토레스 델 파이네 트레킹을 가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저번에 튀르키예 여행을 했을 때 딱 산장이 오픈이 되자마자 이제 12월 크리스마스쯤으로 제가 미리 예약을 해놨던 터여가지고 그 일정에 맞추기 위해서는 조금 바쁘게 여행을 아마 할 것 같습니다. 터미널이 크진 않는데 와, 오면서 저 땀에 절었다 절었어. 자, 짐을 맡기면 이렇게 티켓을 주거든요. 이 티켓을 잘 갖고 있어야 제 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와, 비가 좀 그쳤네요. 아니, 이건 간판이 너무 조금해서 아까 엄청 지나쳤네. 알 수 없는 날씨입니다. 아니, 호스텔 와서 그 주인장이 이렇게 영어를 잘하는 사람은 처음인 것 같아요. 여기가 그리고 확실히 유카탄 쪽에 오니까 서양 외국인들 배낭여행자를 진짜 많이 봤고, 오히려 맥시티나 과나후아토 이런 데서는 진짜 별로 못 봤거든요. 배낭을 막 질쳐지고 맨 사람을 거의 못 봤는데 유카탄 쪽 오니까 꽤 많습니다. 뭐 메리다나 그런 바야돌리드보다는 훨씬 크고요. 자전거를 타고 다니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그리고 그 도로도 잘 돼 있는 편? 확실히 바다가 보이진 않거든요, 여기서. 자전거로 한 15분 정도 타고 가야 바다가 보이는데 그래도 바다 마을이라는 느낌이 있어요, 느낌. 마트 앞에 사람들이 엄청 먹고 있어가지고 지나칠 수가 없어요. 여기는 영어 메뉴판도 있어요.
가방을 못 들고 들어가게 하더라고요. 대신 저는 여기 물이 있어서 그런 것 같고 물은 그냥 저 안에 앞에 사물함 통에다가 넣고 갔습니다. 그리고 아까 거기 마트보다 조금 더 싼 느낌? 근데 여기 진짜 좋은 게 시리얼이 이렇게 1인용으로 팔아요. 이거 궁채 아닌가? 상추 꼬다리? 여기서도 이걸 주나? 네, 여러분 자전거를 빌렸습니다. 아주 매끈한데, 네, 저는 오늘 세노테도 갈 거고 시간 보고 이제 툴룸 해변가도 갈 생각이에요. 그래서 자전거를 빌려봤어요. 일단은 세노테부터. 오전에 사람 없을 때 세노테를 먼저 가고 이제 해변을 가는 게 맞겠죠? 일단 길을 또 숙지를 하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멕시코는 일방 통행인 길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구글맵을 잘 보고 다녀야 좀 안전합니다. 확실히 아침이 타코집이 많네. 아, 길이 너무 별로예요. 으, 먼지. 한 10분 정도 더 가면 됩니다. 이제 조금 그나마 타기 괜찮은 도로가 나왔어요. 자전거는 하루 종일 150페소예요. 역시 일로 나오면 나올수록 물가가 비싸지긴 해. 그래도 괜찮습니다. 나올 때가 됐는데 말이죠. 후! 맞대요. 그랑세노테 도착했습니다. 얼마 만에 온 거야? 한 20분 걸린 것 같은데? 지금 약간 불안해요. 와, 여기가 500페소래요. 아, 된다, 된다. 와, 나 안 되는 줄 알았어. 와, 다시 돌아갈 생각하니까 진짜 아찔했다. 아, 근데 여기 너무 비싸다. 500페소가 뭐야. 돈 뽑아야겠는데? 4만 원이에요, 여러분. 또 에바다.
Okay. The red building bathroom, that one is the shower.
아, 오케이.
Shower is complete.
아, 오케이. 그러시죠.
아니 진짜 여기가 세노테가 여러 개인가? 아, 이해할 수 없는 돈이 근데 너무 열심히 와버렸어. 아니에요. 저는 최선을 다해서 놀고 가겠습니다. 세노테에서는 선크림이 사용이 안 돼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보존하기 위해서 물 샤워를 한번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사실 수영장도 똑같긴 하죠. 구명조끼 여기서 아니, 아, 와! 물이 엄청 맑아요. 아, 진짜 맑네. 진짜 물 맑다. Hola. Gracias. 빌리고요. 내려가 봅시다. 아, 근데 여기 되게 일찍 연다. 8시 10분부터 4시 45분에 끝난대요. 일단 그냥 엄청 맑지 않나요? Turtle zone이라고? 여기 거북이가 있대요. 이렇게 하고 갈 거예요. 거북이를 또 찾고 싶은데 어디 있는 거지? 아, 근데 물이 진짜 맑아요. 거북이가 없어. 여긴 거북이 존이 따로 있긴 있는데 여기서 수영은 하면 안 돼요. 저기 한번 들어가 봐야겠어.
깜짝이야. 근데 확실히 물이 여기가 제일 맑아요. 아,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500페소는 좀 비싼데. 500이면 제 3일치 숙박비란 말이죠? 진짜 비싼 거야. 우리나라 워터파크도 그렇게 비싸나? <laughs> 요 가운데는 엄청 많아요, 거북이가. 근데 들어가진 못하는데 볼 수는 있습니다.
You can put your
해를 받고 있어요. 방금 저렇게 실어 나온 거북이들이 이제 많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여기 너무 비싸지만 거북이는 너무 귀엽습니다. 그러니까 물고기가 많진 않거든요. 근데 이런 거북이들이 막 중간중간에 갑자기 출몰할 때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이제 좀 더 있기엔 좀 추워가지고 이제는 아까 돌아가려고 합니다. 자전거를 빌린 김에 해변도 한번 가보면 좋을 것 같아서 돈을 좀 뽑고 해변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갈 때 또 그 먼지 구덩이들을 뚫고 가야 된다니 끔찍해. 네, 일단 돈부터 뽑았고요. 어제 왔던 그 마트입니다. 아, 맞다. 제가 <laughs> 어제 마트 영상을 찍고 급하게, 엄청 급하게 이제 마무리를 했잖아요. 그 이유가 화장실에 미친 듯이 급한 거예요. 그래서 진짜 식은땀 흘리면서 숙소로 돌아가서 어쩔 수 없이 계속 쉬었습니다. <laughs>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어이가 없다. 오늘은 이 옆집에서 먹어볼게요. 그림이 너무 좋은데?
Torta.
Quesadilla.
Quesadilla. Chicken, pork, beef. Tiene pork, beef, burro.
¿Qué va a hacer el amigo Halcón, Ale? Asada, para acá, para allá.
Beef.
Beef.
Yeah.
¿Algo de tomar? ¿Me cobra
Medium, big or small?
Medium.
Medium.
응.
Sí me dio guacamole, no me dio guacamole. Sí, me dio guacamole, pero no lo vi. Son los ¿Cuál es el que pica?
Sí. Poquito.
Tres. This is hot sauce, be careful, hot sauce.
Spring
아, 콩이구나. 네, 할머니가 그냥 마음대로 해주셨어요. 그래도 해준 대로 먹으면 더 맛있겠지. 와, 지금까지 먹은 케사디아 중에 제일 더럽게 먹어가지고 영상을 더 찍을 수가 없겠어요. 근데 맛은 있었어. 근데 되게 할머니가, 이게 좀 제 맘대로 좀 뭔가 소스를 조합해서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할머니가 진짜 아니야 이렇게 먹어야 돼 하면서 엄청 넣어줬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먹어도 맛있었던 것 같아. 안 그랬으면 제가 시도를 안 했을 텐데 이것저것 진짜 약간 콩 으깬 거 이런 것까지 다 알차게 넣어주셔가지고 푸짐하게 먹었습니다. 아, 뜨거워.
어쨌든 너무 잘 먹었고 어제 되게 제가 먹었던 데가 사람이 되게 많았잖아요. 그 이유가 옆에 가게가 없어서 사람이 많았던 것 같아요. 지금은 제가 먹었던 데만 사람이 많고 어제 먹었던 노점상에는 사람이 없어요. 아, 여기는 자전거 이렇게 표시가 있어요. 아, 너무 마음 편해. 여기서 쭉 직진만 하면 돼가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간다. 바다야. 거의 끝지점에 왔네요. 요거 나무 바로 뒤가 해변이거든요. 아, 좀 아쉬운 게 이 건물 자기 아마 다 개인 물론 건물이겠죠? 운영하는 것들일 텐데 얘네들이 바다를 다 가려버려서 자전거를 타면서 바다를 볼 수 없어요. 어, 짠 냄새. 바람이 많이 부네요. 전 아까 이제 되게 운동을 좋아하는 언니가 남미 여기 왔다가 여기에 정글짐을 꼭 가보라 그래가지고 가려고 했는데 입구를 못 찾아서 돌아왔어요. 약간 동해바다 느낌 나기도 하고. 오늘은 바람이 너무 심하다. 모래사장이 맞는 중이에요. 사람들이 저 위에 올라가는 이유는 뭐가 있는 거겠지? 뭐가 있진 않아요. 툴룸에서 며칠 있으면서 여유롭게 좀 놀 생각이고요. 오늘은 영상을 더 찍을지 모르겠지만 만약 찍지 않는다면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